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빨, 주, 노, 초, 파, 남, 보. 그러면 생각나는 것이 있죠? 무지개입니다. 자, 무지개가 떴어요. 비가 온 뒤에 만나는 무지개는요, 정말 경이롭습니다. 그리고 아름답죠? 그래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합니다. 옛 어르신들은 무지개가 피어오르면 길조라고 했어요. 오늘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런 무지개를 보셨으니까 좋은 일들이 하나씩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은 반드시 오늘 잘 될 거고요. 축복의 삶을 누리며 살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대홍수를 겪었던 노아의 시선으로 무지개를 보면 어떤 이미지가 될까요? 아마도 우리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다른 감정선이 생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상상해 보세요. 홍수가 나니까 사람들이 방주 가까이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막 문을 두드리면서 문을 열어달라고, 살려달라고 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노아의 밤잠을 설치게 했을 거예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폐쇄된 방주 안에서 심한 풍랑에 시달렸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피로도가 매우 높았을 거예요. 또 노아와 가족들은 동물들과 함께 언제까지 이 불편한 방주에서 살아야 되나, 그 막연함 속에서 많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두려움을 넘어서 극심한 고독감도 찾아왔을 거예요. 어쩌면 이 모든 모습이 고통의 터널을 지나야 하는 여러 성도님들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방주에서 내렸을 때도 생각해 보세요. 마냥 좋았을까요? 방주에서 해방되는 기분도 잠시죠. 참혹해진 육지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동물들도 없어요. 아무것이 없어요. 증막이 흐릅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사람들도 없어요. 노아는 폐허와 같은 땅을 보면서 엄청난 심리적인 부담과 압박을 느꼈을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많이 괴로웠을 거예요.
그랬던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죠. 그리고 그를 위로하시는데요. 그것이 바로 무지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노아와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주셨던 복을 그대로 노아에게도 주시죠. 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창세기 8장 22절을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뒷바라지를 약속하시죠. 무엇이든지 간에 심는 대로 거둘 수 있도록 계절도 주시고 낮과 밤도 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노아를 알뜰히 챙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 말씀 속에서 보여요. 약속의 증표, 사랑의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시는 것을 보니까 아마 노아도 안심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두신 장소예요. 13절에 보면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사실 구름은 노아에게 있어서는 트라우마입니다. 먹구름 속에서 엄청난 비가 쏟아졌잖아요. 그래서 구름을 보면 두려웠을 거예요. 또 그 구름 속에서 내리는 비로 인하여서 집단적인 죽음과 엄청난 자연의 재해와 변화가 이어졌기 때문에 노아에게 있어서는 두려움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은 노아에게는 더 이상 구름이 트라우마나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못했습니다. 지난주에 서울과 충청권 등에서 엄청난 비가 내렸습니다. 하늘이 뚫린 듯 비가 왔다고 신문기사에서 떠들썩하게 또 얘기하는데 그때 보니까 노아의 홍수를 언급하더라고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뭐냐면 그렇게 많이 내리던 비도요, 언젠가는 그칠 것이라고는 믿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었어요. 기상 예측 과학이 발달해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경험치가 쌓여서요? 그것도 아니에요. 말씀을 보니까 노아와 하나님께서 맺은 무지개 언약 때문입니다. 11절 보세요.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렇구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구나. 세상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한시도 못 사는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인간이 의로워서, 우리가 의로워서, 우리가 재치 있지 않아서 물로 심판하지 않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노아와 맺으신 직접 약속하신 그 약속 때문에 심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능력이 있어서, 아는 것이 많아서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때로는 노아처럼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앞이 막막하고 외롭고 괴롭고 힘겹다고 느껴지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아세요? 무지개가 뜨면 우리만 그 무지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그 무지개를 함께 보신다는 것을 아세요? 16절 보시기 바랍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앞으로 무지개를 보실 일이 있으면 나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길을 만드시고 어두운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는 하나님께서도 그 무지개를 보고 우리를 보고 계심을 여러분께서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무지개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먹구름이 끼어 있고 혼자 있는 듯하고 암울한 상황 속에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무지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이 되시고 충만이시고 평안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하나님과 동행을 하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우리가 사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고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또 은혜 입은 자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그 뜻 안에서.